현기차 하이브리드 차량 엔진 오일 증가 문제가 심각하다. 엔진 오일 점검 방법. 최근 기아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에서 엔진 오일 증가 문제로 동호회가 떠들썩하다고 합니다. 문제가 발생하는 엔진은 1.6 터보 하이브리드이며 해당 문제와 관련된 증상은 두 가지로 보입니다. 하나는 엔진 오일 체크 시 엔진 오일이 적정량보다 높은 수준으로 올라간다는 것. 두 번째는 휘발유 냄새가 난다는 것입니다. 휘발유 냄새는 blow-by 가스 때문에 발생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지만 엔진 오일 증가 문제는 아직 정확한 원인이 파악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엔진 오일 증가는 급발진과 관련이 있다는 의견이 있고 안전과도 연관되기에 많은 차량 소유주들 및 예약자들이 불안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편 2018년 중국에서 현대 All New 투싼이 1.6 터보 가솔린 엔진의 엔진 오일 증가 문제로 40만 300대가량 대규모 리콜을 진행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이때의 엔진 오일 증가 문제는 엔진 실린더로 분사된 연료가 충분히 연소하지 못하면서 엔진 오일로 혼입되어 발생했고 크랭크실 하부 기름통에 오일이 고이면서 문제를 일으켰다고 합니다. 대규모 리콜을 통해 엔진을 제어하는 ECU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했다고 하는데 이 조치로 해당 현상이 재발생하지 않았는지는 정확히 알기 어렵습니다. 또한 리콜 이후 차량의 연비가 급격히 떨어지는 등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면서 중국에서 논란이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발생하고 있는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엔진 오일 증가 문제가 과연 앞의 현상과 동일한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아직까진 쏘렌토 하이브리드에서 다수 발생하고 있지만 같은 엔진과 유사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사용하는 차량들은 동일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엔진 오일 점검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차량을 평지에 주차하고 냉각수의 온도가 일정한 정상 온도에 도달할 때까지 엔진을 예열합니다. 2. 시동을 끄고 엔진 후드를 열고 난 뒤 엔진오일 주입구 캡을 열고 레벨 게이지를 뽑아 오일팬의 유면이 안정될 때까지 약 15분 기다립니다. 3. 엔진오일 레벨 게이지를 깨끗한 헝겊으로 닦아냅니다. 4. 엔진오일 레벨 게이지를 다시 꽂은 후 뽑습니다. 5. 오일 양이 레벨 게이지의 F와 L선 사이에 있는지 확인합니다. 6. 오일 양이 L선 이하일 경우 오일 주입구를 열고 오일을 F선까지 반드시 보충합니다. 7. 보충 후에는 오일량이 규정량에 속하는지 레벨 게이지로 다시 확인합니다. 8. 엔진오일 주입구를 닫고 레벨 게이지를 꽂습니다. 만약 엔진 오일이 부족할 경우 유압이 낮아지면 엔진오일 압력 경고등이 켜질 수 있고 엔진의 출력을 제한하는 엔진 보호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지속적으로 이 상태로 주행하게 되면 엔진 경고등이 켜지게 된다고 하니 참고 바랍니다.
현재 한두 대가 아니라 많은 차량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의 깊게 관찰하고 미리 점검을 받으셔서 혹시 모를 사고를 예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